이 마귀는 시험하는 자라. 그래서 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먼저는 예수님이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셨을 때에 이 먹는 문제 가지고 그에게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했을 때에 예수님은 사람에게 떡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가져야 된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분명히 사람은 떡을 먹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 떡을 먹지 않고는 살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우선하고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무리 떡을 먹고 건강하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면 영원히 인간은 멸망을 당해야 한다. 원수 마귀, 시험하는 자는 결코 영생을 줄 수가 없습니다. 마귀가 인간에게 줄 수 없는 것은 돈도 줄 수 있고 또 이런 그 병 문제도 풀어줄 수가 있지만 저주받은 인간을 저주에서 건져주지는 못합니다. 죄에 매여 있는 자들을 건져서 천국으로, 지옥 가는 인간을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건져주지는 못해요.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저주를 풀 수 없고 이 지옥 가는 인간을 건져줄 수 없고 멸망의 길에서 구원할 수 없는 것이 이 마귀. 그런데도 계속해서 이 먹는 것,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인간을 시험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을 살리고 구원하고 축복하고 말씀 속에 모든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생명과 구원과 능력이 말씀 속에 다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우리는 살면 그 말씀 속에 인권, 물권, 인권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두 번째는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을 시험해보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이 너를 정말 그 위험한 곳에서도 돌에 부딪히지 않게 천사를 보내서 너를 받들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한 말씀을 시험해보라. 그러나 하나님을 시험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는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이루어지지 않는 말씀은 없어요. 만일 예언했는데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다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이니라 했을 때는 그 말씀하신 분이 여호와시기에 여호와께서 책임을 지신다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에 절대로 주님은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아니하고 그 영광을 언제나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근데 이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시험해서 한번 해봐라. 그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하나님을 저버리는 일이 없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이게 바로 하나님은 이제 너희는 그 마사에서 하나님을 시험했던 것 같이 이제 너희는 너희 부모 세대는 그렇게 시험하다가 멸망하는 자에게 멸망을 당하였는데 너희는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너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인도해 갈 것이며 어떤 일에서도 하나님은 너희를 돌보아 주실 것이다. 하나님 시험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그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만을 따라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천하만국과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 마귀는 끝까지 예수님을 시험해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과 분리시키고 제 수하에 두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육신을 입으셨지만 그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하나님의 품속에 독생하는 아들이란, 하나님의 아들이 천하 영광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천하 영광을 주려 함이 아니라 이미 천하 영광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었을 때에 그 인간에게 이미 다 주어진 것이에요. 모든 만물을 다 만드시고 마지막 사람을 지으시고 그 사람의 그 모든 것을 다 주시며 다스리고 정복하고 지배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천하 영광을 다 잃어버렸어요. 마귀에게 빼앗겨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마귀는 그 천하 영광, 이것은 내게 주어진 것인데 내가 원하는 자에게 다 준다. 그러니 너도 내게 절 한 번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예수님은 천하 영광을 사람에게 주려고 오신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천하보다도 귀한 것이 사람의 영혼이다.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니라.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 천하 영광을 주려고 오신 것이 아니다. 근데 마귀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천하 영광을 가지고 취해야 되지 않겠냐. 지금 원수 마귀가 이 세상 임금으로서 천하 영광 가지고 인간을 지배하고 온갖 그러한 궤계를 다 쓰고 있는데, 예수님은 이 천하 영광을 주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 마귀를 멸하러 오신 분. 마귀의 일을 멸하고 마귀를 없이 하고 그 죄 가운데 지배당하고 있는, 결박당하고 있는 인간을 죄에서 건져주고 구원하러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천하 영광을 주려고 오시지 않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나님만 섬기라고 해요. 경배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사람의 본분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데, 너는 천하 영광을 우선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입을 그런 것에 마음을 쏟고 그를 사랑하는 것이지, 오늘 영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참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리라. 그러니까 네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서 네가 이제는 하나님의 그 의가 네 안에 이루어져 네가 의인이 되고 영적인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으로 회복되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서 그들을 먼저 구원하고 죄인을 의인되게 하고 거듭나게 하고 살려서 그 의인된 자들에게 이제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더하여 주시는 분이시다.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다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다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단, 너는 내게서 떠나가라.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이 사단이 이렇게 시험하고 도전해 올 때에 오늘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의인되어 영적인 사람에게는 예수의 이름을 주어서 그 이름의 권한을 사용해서 이 시험하는 자, 이 도전하는 자, 마귀 사단 귀신 악한 영들을 쫓아내라, 대적하라고 우리 주님은 이제 이 사단은 상대할 자가 아니라 대적하고 쫓아내야 된다. 그래서 내 이름을 네게 주노니. 지금 예수님은 이 원수 마귀가 쥐고 있는 이 천하 영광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예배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의와 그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바로 그래서 그 나라를 이 땅에 오려서 우리가 세상 나라 임금이 지배하고 있는 이 땅에 그분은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가지고 오셔서 이제 이 세상 나라 임금을 멸하시고 심판하시는데, 그런데 오늘 그 원수에게 지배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죄를 해결해 줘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가운데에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속죄의 제물로 드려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 제물이 되기 위해서 육신을 입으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육신을 입으신 것은 그 육신에 우리 인간의 죄를 담으시고 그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세례를 받은 것도 물에 잠기는 것은 내가 이와 같이 백성들이 내어놓은 그 모든 죄를 내가 담당하고 죽으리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고 내가 죽겠나이다. 내가 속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겠나이다. 하나님은 그 피를 보시고 백성들의 모든 죄, 아담의 모든 죄를 다 속하시고 그리고 그를 다시 살리셔서 그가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으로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다 대속하시고 다 사하시고 깨끗한 그 심령 속에 이제는 성령으로 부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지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때에 이제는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도 이 원수마귀 사단 악한 영을 대적하고 이제 지배에 들어가고 다 점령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다 대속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이 마귀 모든 악한 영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 승천하셔서 이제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이제 다시 오시는데, 그때는 우리 안에 오실 때, 성령으로 오실 때는 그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께서 주셔서 그가 그 권세를 가지고 우리 안에 임하신다는 것이. 그래서 주님은 하늘과 땅, 이제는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너희가 이제는 성령을 받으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제는 그렇게 예수님께 시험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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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로 어떻든 예수를 자기 수중에 두려고 아담을 지배했듯이 육신을 입으신 예수마저 지배하면 이제는 내 세상이다. 원수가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은 원수를 결코 용납지 아니하시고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고 마지막에는 사단아 물러가라 하고 사단을 쫓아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권세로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사단을 쫓아내고, 오늘 우리에게도 이제 내게 주신 그 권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내가 이제는 내 안에 거하여 내게 있는 권세를 내게 나타나 주리라. 너로 이제는 사용하게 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하나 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나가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권세가 오늘 내게서 나타나는데, 이는 곧 내 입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말하라. 오늘 믿음으로 말하고 선포할 때에 주가 함께 하셔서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권세가 흐르게 되고 우리의 심령에 그 말씀의 권능이 흐르게 되어서 오늘 또 우리가 이 원수와의 싸움에서 또한 내 속에서 영들과의 싸움에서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이름의 권세로 성령의 권능으로 오늘 또 이기는 믿음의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가 이기셨으니 예수와 함께 우리도 이긴 자요. 이제 오늘 또 이겨야 된다. 이긴 자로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오늘 또 주님이 보내신 천사가 오늘 또 우리를 섬기고 우리를 잘 돌봐서 우리 앞길이 형통하고 평안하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